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거 오늘도 십 초 드릴게요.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고 이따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 끝! 네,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구조 분석해 볼게요. 자, 이 문장에서 지금 주어는 restaurant까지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was commended for이 동사인데 commended for이 뭐뭐를 칭찬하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앞에 있는 주어가 칭찬을 받았겠죠. 뒤에 나오는 이유에 의해서. 그래서 지금 뒤에 for 이란 전치사로 끝났고 이후에 이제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inventing new dishes that are delicious 라는 동명사 구가 나오는데 동명사는 준동사 중에 하나로서 명사 취급을 당하죠. 그런데 이 동명사, 그러니까 준동사는 동사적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얘가 원래 동사였을 때 갖고 있던 목적어를 데리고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new dishes that are delicious 라는 게 동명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이 문장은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완전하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어요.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저 빈칸에 들어갈 거는 부사밖에 안 돼요. 제가 늘 완소토익 수강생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부사 자리는 빈도부사 제외하고는 딱히 정해져 있는 게 없어요. 물론 그 부사가 강조해주고 싶은 품사 근처에 있는 거는 맞지만 그게 어떤 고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먼저 판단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부사 자리이기 때문에 A, B, C, D 중에서 부사인 거를 골라주시면 끝. 자, 그럼 보기 한번 볼게요. A는 continue, 동사죠. B도 동사예요. 그럼 A와 B의 차이는 A는 동사 원형이고 B는 뒤에 s가 붙었으니까 삼 인칭 단수 현재라 그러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현재 시제면 동사 뒤에 s를 붙여요. 그 다음에 ly로 끝나면 부사 먼저 의심하라 그랬죠. C, 부사 맞고요. D는 형용사. 그러면 자연스럽게 답이 뭐가 된다? 부사인 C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문제는 부사 문제인데 보통 부사 문제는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를 분석한 다음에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먼저 따지고 찾는 거예요. 그래서 원리만 아시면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오늘 문제도 쉽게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문제로 찾아올게요. 좋은 저녁 되세요.